오늘은 굉장히 뭔가 너무 조용하다. 너무 조용하다 싶은 게 바로 위험이랑 가까워졌다는 그런 신호거든요. 신호예요. 그게 신호고. 저는 말씀하지 저요. 혼자 오래 살고 싶은데 영생이란 걸 단어가 존재한다는 것을 잘 증명해보고 싶어요. 머리카락을 조금만 더 길면 머리카락을 칠 거예요. 올해 목표입니다. 머리카락 머리카락 빨리 자랄 올해 목표. 그리고 또 수술도 했기 때문에 역시 아마 치료될 거예요. 로크세븐. 로크세븐 좋은 날이어가지고 이제 6월달부터 여름이죠. 3월달부터 5월달까지는 봄. 여름이 올여름을수록 더 덥고 길다고 하는데 올해 목표가 또 있습니다. 올여름 온도 40도 이상 올라오고 올해 목표인데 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을도 가을이 좋네, 여름 좋다. 의문인데 둘 다 싫지만 그건 다 겪어봐야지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여름을 갖고 있으면 아, 여름보다 겨울이 낫다. 겨울을 걷고 있으면 아, 겨울보다 여름이 낫다. 이런 생각. 사실상 가을은 어떤가요? 근데 이제는 가을이랑 봄이 사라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야. 어쩔 수 없는 거. 가을이랑 봄 좋았잖아요. 여름보단 겨울이 낫다. 아, 겨울 살면 아, 겨울보다 여름이 낫다. 이런 생각 자주 하거든. 그리고 보면 이제 오늘 옷 뭐 차냐면요. 잠시만요. 29번 뭐가 차네. 29번 뭐가 차요.
악플 달지 마세요, 여러분. 진짜. 악플 다는 거 싫으니까 안 달았으면 좋겠어요. 이제는 좀 씻고 복면가왕 볼 거예요. 복면가왕도 18년에 10연승 도전하죠. 힘내시고 잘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해낼 것 같아요. 해낼 것 같아 많이. 그 사람이 해내겠습니다. 각오를 다지고 해낼 갈고 준비해야 돼요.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. 관전을 올라가시는 분 완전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. 워낙 세다 보니까 최선을 다하지 않는 이상 막을 수가 없어요. 저는 신에 남았어요. 신에 읽었어요. 그냥 신도 읽었어요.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게. 장식권이 예상됩니다. 립밤은 여기 있는데 거의 안 써요 제가. 이건 립밤이라고 하는 거죠. 네. 립밤인지는 모르겠어요. 립밤이 맞네 이거. 립밤 많아가지고 한번 발라볼까요? 발라볼까요? 이제는 가야 됐대. 사라져야 됐대. 말 올려야 돼가지고.